Thoughts are swimming through my mind in this pool inside my head. And when I turn around, they spill one by one upon my bed. And then my room turns upside down. The thoughts are falling to the ceiling from the ground. And now the ceiling laps a boat. And I'm sailing in the sea of my ideas and my thoughts. I'm sailing all the way to Spain. Ooh.
스페인 바르셀로나에서의 둘째 날이 밝았습니다. 파드 그라시아의 명물인 까사밀라와 까사바트요, 전문적인 설명을 들을 수 있는 반나절 가우디 투어를 신청해 놓은 날이었습니다. 안토니오 가우디가 건축한 집인 까사밀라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굉장히 매력적인 건물이었습니다. 아는 만큼 얻어갈 수 있는 여행의 시작인 오늘 굉장히 설렙니다. 파사드 그라시아에 줄지어 있는 나름 개성 있는 수많은 건축물 중에서 단연 독보적인 까사바트요. 가우디의 걸작으로 꼽히는 건축물인 까사바트요는 직물업자였던 바트요를 위해 지은 저택으로 유명합니다. 수많은 이야기가 담긴 까사바트요. 가이드님의 설명을 듣고 있자니 정말 새롭고 놀라운 사실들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버스를 타고 구엘공원으로 이동 중입니다. 구엘공원은 가우디의 후원자였던 에우세비 구엘이 설계를 의뢰해 지은 공원입니다. 가우디 건축의 진수를 볼 수 있는 곳으로 주변 자연물들과 굉장히 잘 어울리도록 돌을 쌓아 올려 만든 울퉁불퉁한 기둥, 그리고 다리, 화려한 타일 문양 등이 어우러져 굉장히 독특한 정원을 만들어내고 있었습니다. 지대가 높은 구엘공원의 또 다른 매력은 저 멀리 지중해, 바르셀로나를 한눈에 담을 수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설계 방식부터 타일들의 색깔, 그리고 무늬, 모양까지 완벽함을 추구했던 가우디의 걸작, 정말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몇 년 전만 하더라도 여행을 하기 전에 여행 책자를 몇 번이나 정독하고 인터넷으로 후기를 살펴보고 했었는데요. 귀한 시간과 돈을 투자해서 여행 온 만큼 그냥 훑어보기식의 여행이 아니라 정말 전문적인 지식과 살아있는 생생함을 얻어갈 수 있도록 가이드님의 설명을 들을 수 있는 현지 투어 추천드립니다. 그런 의미에서 열과 성의로 가우디 반나절 투어를 통해 정말 유익한 시간을 함께해 준 김희연 가이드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바르셀로나를 여행하는 기간 동안 성가족교회는 바르셀로나의 심장이 아닐까 생각했습니다. 스페인 바르셀로나에 있는 로마 가톨릭교회 성당 사그라다 파밀리아에 도착했습니다. 당시 서른일 세였던 젊은 건축가 가우디가 인수받아 천구백이십육 년 전차에 치여 사망할 때까지 사십여 년 동안 반평생을 바친 미완의 작품. 저 거대한 성당 건축물의 조각 하나하나에 심혈을 기울인 가우디를 보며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당시 형식주의적인 건축이 절정을 이루던 시대에 가우디는 사람들의 성당이라는 독창적인 프로젝트를 구상했다는 점에서 천재적인 건축가인 가우디이기 때문에 이렇게 건축을 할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 중에 제일 이 가운데에 지방이다. 베들레헴 별이 뜬 거예요. 아기에서 탄생하자 동방의 별이 떴어요. 그래서 동방의 별을 따라서 누가 왔냐면요. 맨 밑에, 맨 밑에 보실래요? 맨 밑에 하단에 보시면 바구니에다가 집게들은 두 마리 가지고요. 성전 공원을 의뢰해서 무조건 해야 되는데 아기에서 사십이 된 거죠. 그냥 의례적으로 성전 공원하려고 시메온이 그냥 좀 올린 거예요. 딱 느낀 거죠.
가우디가 생전에 완성한 것은 안타깝게도 지하 성당과 지금 볼 수 있는 예수의 탄생을 경축하는 그리스도의 탄생이라는 파사드뿐이었습니다.
이 아이는, 이 아이가 메시아고 내가 아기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다니 이건요, 정말 거였어요. 근데 성경이 두 이야기예요. 뭐 영아 시절, 열두 살 때 청년 에피소드 끝났습니다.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요.
가우디가 비참하게 세상을 떠난 후 잠시 공사가 중단되었다 다시 재개된 것은 천구백오십이 년 그리스도의 수난이라는 파사드가 천구백구십 년 카탈루냐 조각가 요셉 마리아 수비락스에 의해서 완성되었다고 합니다.
저녁에 세 가지가 이름이 해명하시냐고요. 자, 뭐라고 해명했냐면요. 다이버, 종살의 일거에서 태어난 것 뿐이야라고 했어요. 여러분, 밑에 보이시죠? 이상하지 않나요? 왜 밑단에 있어요? 난 한 사람들은 오른편에 앉으셨어요? 아, 성경에 나왔습니다. 예수님이 하늘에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을 보러 오신 분들은 꼭 내부를 둘러보시길 추천합니다.
가우디 투어를 마치고 요기를 하러 들어온 레스토랑에서 인생주 베르뭇을 만났습니다. 대낮부터 도토리를 먹인 최고급 하몽을 맛보아야 한다는 스페인 mate 덕분에 저녁에는 보케리아 시장에 나와서 하몽을 구입했습니다. 저녁에는 여러가지 타파스를 맛보기 위해서 살살라다 레스토랑에 왔습니다.
하몽. 어, 어. Okay, thank you. Yes. Gracias.
람블라스 거리를 구경하다 빠르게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녁은 한 시간 사십 분 소요가 되는 우니코의 야경 투어를 신청해 놓은 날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로 붐비는 레이알 광장. 여기서도 빠질 수 없는 가우디의 작품. 바르셀로나에서 가장 오래된 동네인 고딕, 그리고 보른지구의 운치 있는 좁은 골목과 광장을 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이천 년의 역사를 지닌 바르셀로나의 가장 오래된 동네, 로마 시대의 흔적과 중세 시대의 흔적들을 찾아다니면서 그에 얽힌 많은 이야기를 들을 수 있어 굉장히 만족스러웠습니다.
소매치기가 많다는 스페인인 만큼 밤에 자칫 위험해 보여 가장 아름다운 시간대인 밤의 고딕지구, 보른지구의 풍경을 놓치는 여행객들이 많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투어를 신청해 놓으니 좀 더 안전하고 또 좀 더 여유롭고 좀 더 전문적인 이야기를 들어볼 수 있는 시간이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합니다. 레이알 광장에서 페란 거리를 지나 바르셀로나 대성당, 비스베거리, 그리고 산펠립 네리 광장을 지나 왕의 광장까지, 산타마리아 델마르 성당, 그리고 마지막엔 스페인 왕위 계승 전쟁 추모비까지 알찬 걸음, 알찬 투어였습니다. 마이크 없이도 울려 퍼지던 밤의 버스킹, 발걸음을 멈추게 하는 노랫소리를 들으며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